지난해 창원 마산만 일대에서 정어리 수만 마리가 집단 폐사한 일이 있었습니다.
도심까지 떠내려온 폐사체가 썩는 과정에서 발생한 악취 등으로 인근 주민들은 큰 불편을 겪었는데요. 올해도 남해안에 정어리떼 출몰이 예고되면서 지자체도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다구항. 지난해 정어리떼 폐사로 주민들이 악취 피해를 입었던 곳입니다. 육 개월 동안 물고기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바닷물도 오염됐다. 겨우 제 모습을 찾았는데 주민들은 또 걱정입니다. 지난해 악몽이 반복되지 않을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생명체도 많이 없어지는 것 같고, 예, 깨들도 엄청 많았는데 깨들이 거의 없어졌어요. 지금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많이 걱정되죠. 다시 오게 되면 또 냄새 또 반복되는 거니까.
지난해 마산만과 진동만 일대에서 수거된 정어리 폐사체는 이백이십육 톤. 이 가운데 이십여 톤만 사료 등으로 재자원화됐고 나머지는 모두 소각됐습니다. 하지만 많은 폐사량의 처리가 늦어지면서 해안가 인근 수만여 명의 주민들은 코를 찌르는 악취로 고통을 겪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은 올해도 남해안 일대 대규모 정어리떼가 출몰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에 피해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한 대응도 빨라졌습니다. 창원시는 상품 가치가 있는 살아있는 정어리를 미리 잡아서 사료와 비료 등으로 제품화한다는 계획입니다. 최근 해양수산부가 멸치잡이 어선의 정어리 등의 혼획을 허용한 만큼 폐사 자체도 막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특히 해양수산부 어업 규제 완화 시범 사업의 일환으로 멸치, 기선, 근행만 혼획을 허용함에 따라 살아있을 때 최대한 포획하여 건제품, 생사료로 상품화하는 등 어업인 소득 창출과 해양 환경 오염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지난해 정어리떼 집단 폐사로 악취와 수질오염 등의 피해를 입었던 창원시. 올해는 초기 대응으로 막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